네, 여자 고등부 팔백 미터의 금빛 질주를 보여준 금서영 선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오늘 삼백 미터를 남겨두고 갑자기 엄청 질주를 했어요.
네.
이 무더위 속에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컨디션 괜찮아요?
아, 너무 더워가지고 몸이 퍼질까 봐 걱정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
그런데 이제 중학교 때 이후에 계속 좋은 성적은 있었지만 오늘 더 약간 더 좋은 성적이 나왔다 이런 말을 해설위원님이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중학교 때 이후로 부상 때문에 한 몇 년간 고민, 그 고생하다가 이렇게 금메달 딴 것도 오랜만이어서 그런 것 같아요.
아니, 그런데 직선 구간에서 빠르게 앞으로 치고 나왔어요. 혹시 계획을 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그때 아, 진짜 이번에는 앞으로 나가야겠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는지 궁금한데요.
어, 뛰기 전부터 꼭 일 등 하고 싶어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
그리고, 어, 오늘 이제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이런 기록을 생각을 하고 왔는데 무더위 때문에 조금 기록이 아쉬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목표한 기록이 있었을까요?
목표한 기록은 없었고 그냥 몸을 빨리 회복하자는 마음으로 그냥 열심히 뛰었던 것 같아요.
네, 몸이 다 회복되지 않았는데도 일 등을 했습니다. 너무 축하합니다. 네, 이렇게 금서영 선수 만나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